안녕하십니까. 12월 18일 금요일 오전 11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문재인 대통령의 자신과 자신 정권에 관한 최대의 핵심적 과제, 그가 실질적으로 남은 임기 1년 3개월, 그리고 퇴임 이후에도 불행한 대통령이 되지 않아야 된다 하는데 그의 온 신경이 그리고 국정의 모든 방향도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걸 수행하려고 하는 흔적이 역력합니다. 직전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 그 직전 이명박 대통령 두 사람은 문재인 대통령이 집권한 이후에 사법처리를 통해서 현재 장기형이 선고돼 확정됐고 또 장기형이 예정되는 상태로 수감 중에 있고, 그 이명박 대통령의 직전 노무현 대통령은 사법처리 수사 과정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 전임자 세 사람이 연달아 이러한 불행을 겪었기 때문에 나는 이러한 불행한 대통령이 되지 않겠다 하는데 그의 모든 신경이 아마 집중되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7월에 중앙지검장으로서 문재인 대통령 집권 초기 2년 동안에 적폐 수사를 통해서 인기를 올리고, 그리고 그 칼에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이 쓰러졌다. 그래서 2년의 치적을 높이 평가해가지고 작년 7월 검찰총장에 앉혔으니까 이제 나를 틀림없이 보호해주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차! 그는 그 칼제비의 본색대로 나는 사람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조국에 대해서, 나라에 대해서, 헌법과 법률에 충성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 평소의 소신에 따라서 조국 사태가 일어나기 시작했고, 급기야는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에 대통령이 정점의 꼭대기에 피의자로 연결되는 사건, 그리고 이어서 월성 원전 1호기 중단 사건에 있어서도 대통령 지시, 대통령이 결국 피의자가 되는 그러한 사태로 발전했고, 또 측근 실세들이 민주당 대표인 이낙연 대표까지 옵티머스로부터 금품을 받은 흔적이 나왔고 여러 사람의 실명이 거래됐다. 이런 이 일련의 사태가 전부 윤석열 총장을 내가 잘못 봤구나, 뒤늦은 후회를 하고 금년 1월에 추미애 장관을 발탁해가지고 추미애 장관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지난 11개월 동안 4차례에 걸쳐서 검찰 수사 라인을, 지금 앞에 말씀드린 이 수사 라인을 전부 흩어버리고 3차례에 걸쳐서 검찰총장에 대해서 수사 지휘권을 발동해가지고 직무를 배제를 했고, 급기야는 징계위 회부돼서 정직 2개월 처분까지 받도록 하였습니다.
이틀 전에 밤을 새워가지고 법무부 검찰총장 징계위원회는 새벽에 정직 2개월의 결정을 했고, 그날 오후 6시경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를 재가 집행함으로써 이제 윤석열 총장은 정직 2개월 상태에 들어갔는데, 그는 여기에 저항하여 징계 처분의 중지를 요구하는 가처분 신청을 어저께 서울행정법원에 제기했습니다. 한편 추미애 장관은 대통령의 징계 결과 재가받는 그 자리에서 사의를 표명했다. 청와대 대변인 발표는 문재인 대통령이 결단력과 의지로 누구도 할 수 없는 검찰개혁을 성취시켰다. 그 공로를 높이 치하하고 그가 그의 임무를 끝내고 사의를 표명했는데 이를 심사숙고해서 수용하겠다. 이런 발표까지 나왔습니다. 저는 이 방송을 통해서 법무부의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위가 열리는 날 아침에 이 징계위는 위헌이고 불법하다고 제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구성, 절차, 그 다음에 징계 사유 무엇보다도 터무니없는 징계 사유. 그러니까 이게 인정될 수가 없다. 그런데도 어떤 유형의 몰아내기 징계가 결정되더라도 이것은 반드시 법원에 의해서 깨져야 하고, 아니면 역사적으로 국민 저항권에 의해서든지 아니면 정권 교체를 통해서라도 이것은 바로 잡아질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징계 사유에 낱낱이 무엇이 하는 것 제가 재론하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직무정지 효력 중단이 되든 그렇지 않든 넉넉 잡고 앞으로 2달 동안 그 사이에 공수처가 발족되고 업무를 개시하는 시간입니다. 만일 법원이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러면 앞으로 2달 동안은 검찰총장이 공석인 상태가 되고, 이 기간에 공수처가 발족하게 되면 지금 일반이 예상한 대로는 당장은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의 수사가 중단된 부분이 있습니다. 임종석 비서실장과 비서관 윤건영 국정상황실장 후임자인 상황실장이 그 사건에 연루됐다 하는 기록이 남겨있기 때문에 이 부분 수사를 해야 되고, 그리고 나아가 문재인 대통령이 실질로 피의자가 되어 있으니까 이 사건부터 공수처가 이송명령을 검찰에 이 사건 일체를 넘겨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릴 가능성이 있고, 또 대전지방검찰청에서 조사하고 있는 월성 원전 1호기 중단 사건에 관한 거, 현재 그 고위공무원 두 사람이 구속되어 있고 당시에 백운규 장관, 산업자원부 장관까지 피의자로 지금 올려 있는 이상, 그리고 그 윗선은 결국 문재인 대통령. 그래서 이 사건도 조속한 시일에 공수처가 발족되는 대로 울산 사건과 더불어 이송명을 내릴 것이다. 그리고 곧 이어서 정권 실세들이 이리저리 얽혀있는 옵티머스를 비롯해서 라임 신라젠 사건 등도 전부 넘겨라고 하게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되면 윤석열 총장이 2개월의 정직 기간이 끝나고 대검찰청에 출두한들 이걸 막을 방법이 아마 없을 것이다. 계속해서 식물 상태, 그리고 그 사이에 또 한 차례 인사이동을 통해 가지고 그 손발이 될 만한 사람을 완전히 흩어버릴 것이다. 자, 이렇게 되면 문재인의 태평천국 시대가 오는 것이다. 1850년에 중국 복건성 등지에서 삼계성을 장악하고 홍수전이 태평천국을 건설했습니다. 저는 지금 그 태평천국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전을 찾아보면 태평천국이라는 게 편안하고 아주 이상적인 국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문재인 대통령의 현재 최대 관심사 심정적으로 그것은 그 자신과 그 측근 실세들에게 쏠려 있는 일련의 사법처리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퇴임 후까지도 이 공수처가 피난처로서 보호해 줄 것이다. 옵티머스, 라임 등에 관련돼가 그 실명이 오르고 있는 이 정권 실세, 그중에는 이낙연 민주당 대표까지도 포함해가지고 공수처가 통과된 이후에 이 사람들 표정이 아주 밝아졌어요. 화면에. 누군가 그걸 정확하게 지적을 했는데 저도 그 시간 이후에 유심히 봤더니 그 표정이 아주 밝아졌어요. 그러니까 아주 안심하는 표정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표정도 굉장히 밝아진 것 같아요. 약간의 두려움이 남아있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윤석열이는 공수처가 발족하면 어찌할 수가 없을 것이다. 그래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지 않느냐, 그런 표정을 저는 읽을 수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역사를 보면 때로는 권력자가 의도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 경우를 우리는 수없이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짧은 헌정사에서도 그런 사례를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불행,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의 불행도 그 범주에 다 속하는 것인데, 이제 공수처 발족 그리고 윤석열 죽이기 검찰 힘 빼기로 문재인의 태평천국이 완성됐다.
아닐 수도 있다. 아마도 아닐 것이다. 언젠가는 긴 시간에 걸쳐서 이 태평천국이 무너질 것인지 아니면 빠른 시간에 또 무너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를테면 공수처가 발족돼서 앞에 설명드린 대로 우리가 예상하는 울산 사건, 뭐 조국 게이트, 그다음에 원전 사건, 일련의 옵티머스 사건 등을 전부 공수처에서 이첩 명령을 내렸다. 그럼 공수처법에 보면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필요하다면 이런 아주 애매한 표현으로 이첩 명령을 내릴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윤석열 총장이 정직이 유지된 채 2개월 뒤에 그래도 앞으로 5개월 임기가 남은 이 기간에 공수처하고 이 검찰이 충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힘이 다 빠진 총장이지만은 그러나 검사들 중에 누군가 상당 부분은 속에서 그 정의감을 표출할 수 있는 검사들이 저는 상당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랬을 때 공수처가 이러이러한 사건 이첩하라고 했을 때 무슨 근거로 이첩하라고 하느냐, 우리는 못 주겠다, 이렇게 저항하면서 공수처장을 공수처법에 따르더라도 당신의 이 이첩명령은 직권을 남용하는 것이다. 공수처장을 검찰이 불러가 조사하는 사태가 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 말씀을 이해하실 수 있겠지요? 공수처장을 불러가지고 당신 무슨 권한으로 우리가 이미 수사를 이만큼 진행한 이 사건을 이첩하라고 명령하느냐? 월권이다. 피의자를 입건해서 조사할 수 있지요. 일이 그 지경에까지 가면 공수처 설치, 발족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상황이 전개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빠른 시일 내에 문재인의 태평천국은 무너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2013년 윤석열 검사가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를 맡았을 때 그를 징계 처분을 했어요. 1개월 정직 처분을 하고 여주지청장인가를 쫓아버렸는데, 그때 야당이었던 민주당 대표였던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얘기를 하는가 하니까, 이거야말로 인면수심의 가혹한 행위다. 그 일 잘하는 사람을 이렇게 쫓아낼 수 있느냐. 이렇게 성명도 나오고, 그리고 국회에서 대정부 질문을 통해서도 민주당이 크게 반발했습니다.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는 추미애 의원이 정홍원 국무총리를 상대로, 요건 얼마 전에 종편에서 자료 필름이 방송된 바가 있는데 그걸 보고 제가 크게 웃어버렸어요. 왜 그런가 하면 추미애 의원이 정홍원 총리를 상대로 해서 당신들 말이지 일 잘하는 검사를 이렇게 칼질해서 쫓아낼 수 있느냐, 아주 막 격앙되고 앙칼진 음성으로. 그 정홍원 국무총리 저 개인적으로 압니다만은 당황해가지고 답변을 어찌 할지 모르는 표정입니다. 아, 의원님 뭐 그거는 그런 게 아니고 뭐 이러는 장면이 나왔어요. 그랬던 추미애 장관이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다. 셋째로는 조국 교수가 그 사태에 빠질 리가 없지요. SNS에 어떻게 올렸느냐. 더럽고 치사해도 사표 내지 말고 끝까지 버텨라 그랬어요. 제가 지금 웃으면서 얘기할 정황이 아닌데 그렇다고 화를 내면서 얘기할 수도 없지요. 이런 코미디 같은 일들, 문재인 대통령, 추미애 의원, 조국 이런 사람들이 윤석열이를 이런 이중적 배반적 시각으로 지금 보고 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이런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나라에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제정신들이 있는 사람들이 나라를 운영하고 국가를 운영하고 있는 겁니까? 이게? 주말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이 주말 사이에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질런지, 문재인 태평천국 시대가 정말 도래할 것인지 도래하지 않고 조기에 종결될 것인지 우리는 모두 지켜보고, 그러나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이 모두 배리적 역리적 이 사태의 종결점은 헌법상 제1기관인 국민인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국회의원을 뽑았고 우리가 대통령을 뽑았고 그랬던 사람들이 이러이러한 일들을 해오고 있다. 그 우리의 책임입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 책임을 통감하는 주말을 맞이하실 것을 부탁드립니다.